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준위즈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5,000명 구독자 달성을 기념하여서 전에 말씀드렸던 문화상품권 이벤트 진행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이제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참여 방법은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와 그리고 저에게 응원에 대한 말 한마디 정도 이렇게 적어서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세요. 이제 대신에 구독을 하셔야지 이제 저희가 문화상품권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을 꼭 하셔야 됩니다. 구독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는 제가 나중에 여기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을 꼭 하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여러분들 응원의 말씀을 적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당첨자 발표는 이제 다음 주 15일 광복절이지 15일이죠. 8월 15일 광복절 수요일 날 제가 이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상품권은 총 20분께 제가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꼭 이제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제 문화상품권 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만.